对不起，对不起.
对不起。
미안하다. 对不起.
丁丁，
여기 띵띵, 띵띵, 띵띵은 어, 이 여성의 이름이고요.
丁丁，
我以为只要我以为只要我努力、懂事、懂事，
我以为只要我努力，懂事。我以为，我以为는 보통 어, 내 생각으로는 어떤 생각이었는데 내 생각은 어떻다 할 때 어, 앞에 두는데요. 我以为，我以为，我以为我努力. 나는 내 생각에는 내가 노력하면 되는 줄 알았어. 我以为，我以为我努力，懂事，懂事. 어, 하는 행동이 어른, 어른답게, 어른스럽게. 我以为我努力，懂事. 나는 어, 내가 어른답게 행동하고 열심히 하면 어, 다 되는 줄 알았어.
在陈寻最困难的时候，不离不弃陪着他，不离不弃陪着他，就可以替代温子星在陈寻心中的地位。
在程寻困难的时候，不离不弃的陪着他。不离不弃，不离不弃는 어, <clears throat> 중국의 사자성어인데요. 不离不弃. 음, 离는 离开 할 때 离, 떠나다는 离, 弃는 어, 버리다 할 때 弃.不离不弃，不离不弃는 어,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이 남자가 정슌이라고 하는데요. 이름이 정슌이에요. 정슌이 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떠나지 않고 옆에 지켜주고 있, 있으면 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我以为，我以为 나는 그렇게 하면 되는 줄 알았다. 어떻게 하면 나는 어, 이 남자가 가장 힘들 때, 어려울 때 떠나지 않고 옆에서 어, 있어주고 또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고 행동도 어른스럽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어떤 게 되는 줄 알았어요?
在陈寻最困难的时候，不离不弃陪着他，就可以替代温子星在陈寻心中的地位。
就可以替代温子欣在陈迅心中的地位。 어, 여기 또 이름이 나왔는데요. 어, 이름이 뭐, 뭐예요? 원즈신, 원즈신, 원즈신이 지금 등장하는 여자의 이름인데요. 어, 아마 이 여자가 이 남자가 원래 좋아했던 여자인가 봐요. 음, 그래서 여기서 替代,替代, 대신하다. 음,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면 어, <clears throat> 이 남자의 마음속에 있는 이 여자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 줄 알았다. 음. 心中的地位,心中的地位. 心은 마음이잖아요. 地位는 위치. 어, 이 남자의 마음속의 위치. 누구의 위치? 이 여자의 위치를 대신할 수 있을 줄 알았다.
中的地位。可当他真的出现在我面前，可当他真的出现在我面前，
可当他真的出现在我的面前，可当他真的出现在我的面前. 하지만 어, 可는 여기서는 어, 하지만 可是의 줄임말로 可로 그냥 한 글자로 대신했는데요. 可是하고 같은 말입니다. 여기서 可 하지만 当他真的出现在我的面前，出现 나타나다. 음. 他는 바로 그 여자를 가리키는데요. 이 여자가 진짜 내 앞에 나타났을 때, 하지만 이 여자가 진짜 나의, 내 앞에 나타났을 때,
我才发现，
我才发现，我才发现, 어, 여기 才가 들어갔어요. 才는 어, 뒤늦게, 뒤늦게 알아차리다. 음, 我才发现. 나는 이 여자가 진짜 나타났을 때 알았다. 发现, 발견하다. 알아차리다. 어떤 것을 알아차렸어요?
我还是那个还是那个只能围着他们打转的小学妹。
我还是那个 <clears throat> 只能围着他们打转的小玄微。我还是那个 나는 还 여전히 我还是那个 나는 여전히 그들의 어, 주위를 맴도는 그뿐이야. 음, 围着他们打转，围着他们打转. 어, 그러니까 어, 주인공이 될 수 없고 옆에서 그냥 맴도는 역할 음, 될 뿐이다. 이런 뜻입니다.
我永远比不上温子欣。
我永远比不上温子欣。我永远比不上温子欣。永远 영원히 比不上 누구랑 비교할 수가 비교가 안 된다. 음, 比不上我比不上温子欣。 나는 이温子欣라는 여자한테 비교가 안 된다. 음, 나는 비교가 할 수가 없다. 음, 비교 자체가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我要努力才能做好的事。
我要努力才能做好的事。我要努力才能做好的事。 나는 노력해야만 할, 잘 할 수 있는 일. 我要,要, 要는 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건데요. 努力, 노력해서 才, 그렇게 해야만 할 수 있는 才能做好的事,做好 잘 할 수 있는 일. 나는 노력하여 해야만 잘 할 수 있는 일.
他可以轻而易举的完成的更好。
他可以轻而易举地完成更好。他可以轻而易举地完成更好。轻而易举，轻而易举도 사자성어인데요. 轻而易举，轻은 가볍다. 易는 어, 용이하다, 쉽다. 举는 들다는 뜻인데요. 너무 가벼워서 들기가 아주 쉽다. 는 그런 뜻인데 어, 보통은 어, 전혀 힘들지 않게 어, 할 수 있는 일을 얘기할 때 轻而易举를 씁니다. 아주 쉽게 할 수 있대요. 나는 열심히 노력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인데, 잘 할 수 있는 일인데, 근데 어, 이 여자는 轻而易举, 아주 쉽게, 심지어 做得更好,完成得更好. 更은 비교급이잖아요. 更, 더, 더 잘 할 수 있다. 어, 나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여자는 아주 쉽게 더 잘 할 수 있다.
他才是陈群真正需要的人。
他才是程迅真正需要的人。他才是程迅真正需要的人。真正, 어, 진정한. 그녀야말로 어, 이 남자가 진정한, 진정히 필요한 사람이었다. 내가 아니고 이 여자가 더 필요한 사람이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需要 필요하다.
我输了，这一次我输了，
我输了，我输了. 나는, 어, 나는 패배했다, 졌다.
我彻底认了，我彻底认了。
这一次我彻底认了. 음, 彻底认了. 그냥 철, 철저히 진짜로, 어, 진짜로 졌다는 것을 승복했다는 뜻인데요. 彻底,彻底, 철저히, 아주, 어, 彻.